내년 일월 공식 사무를 시작하는 부울경 특별연합, 이 부울경 메가시티로 가기 위한 첫 단계지만 시작도 하기 전에 좌초될 위기에 처했습니다. 경상남도가 특별연합이 실익이 없다며 추진을 중단하겠다고 발표했고, 또 중, 울산은 경주와 포항과의 동맹을 우선 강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부산도 달리 대안이 있어 보이진 않습니다. 보도에 이상준 기자입니다.
지난 사월 부울경 특별연합이 출범하고 내년 일월 공식 사무 개시를 앞뒀지만 제동이 걸렸습니다. 지난 칠월부터 두 달간 용역을 진행한 경상남도는 특별연합은 옥상옥 기구로 비용만 낭비하고 실익이 없다며 추진을 중단한다고 밝혔습니다. 광역교통망 구축 등 순기능이 있지만 부산 중심의 빨대 효과로 경남 산업의 경쟁력 저하와 경남 서부권 소외 우려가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또 법률적 지원 근거가 없는 특별연합 대신 행정통합을 대안으로 제시했습니다.
특별연합을 하면 오히려 나중에 잘못하면 부울경 통합의 걸림돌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특별지방자치단체가 저는 의미가 없는 게 특별지방자치단체라고 생각합니다.
울산시도 부산으로의 쏠림 현상을 이유로 부울경 특별연합 대신 경주와 포항과의 협력을 우선 추진하겠다는 입장입니다.
부산 같은 경우는 너무 크고 이 경남이나 울산은 상대적으로 뭐 제반 여건들이 그렇게 성숙하지 못해요. 서로 경쟁이 있을 때 갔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갖고 있었고.
다급해진 부산시는 기획조정실장이 나서 긴급 기자회견을 열었지만 협의를 계속하겠다는 말 외에는 달리 할 말이 없었습니다.
부산시는 논의가 닫힌 것이 아니라 오늘 새롭게 제시된 의견을 바탕으로 계속해서 경남, 울산과 협의를 진행해 나갈 것입니다.
부울경 특별연합은 특별의회 구성과 사무소 위치 선정 등의 절차가 전면 중단될 것으로 보입니다. 부울경 특별연합이 정식 업무도 하기 전에 좌초 위기를 맞은 가운데 삼 개 시도의 입장차가 워낙 커 정부와 정치권의 적극적인 중재 노력이 필요해 보입니다. KBS 뉴스 이상준입니다.